안녕하세요. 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일 점 육오억보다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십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육 점 육이억보다 이십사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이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일 점 육오억보다 이십삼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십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벽적골 팔 단지 두산, 우성, 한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육억보다 십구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청명마을 삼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육억보다 십팔 점 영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동 래미안 영통마크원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칠억보다 십팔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위동 광교파크자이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이억보다 십칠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동 광교마을 사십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이억보다 십칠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영통센트럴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이억보다 십칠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동 광교센트럴타운 육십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오억보다 십칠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동 광교호수마을 호반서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팔팔억보다 십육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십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매탄동 주공그린빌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오억보다 십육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망포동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일육억보다 십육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구육억보다 십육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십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이위동 광교호반 베르디움 천백팔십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삼일억보다 십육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위동 광교호반 베르디움 천백팔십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삼일억보다 십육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천동 광교에일린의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삼 점 팔삼억보다 십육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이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망포동 영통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칠이억보다 십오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벽적골 팔 단지 두산, 우성, 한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육억보다 십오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신명, 한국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사억보다 십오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매탄동 매탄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팔억보다 십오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매탄동 주공그린빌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육억보다 십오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영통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일억보다 십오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동 광교마을 사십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팔억보다 십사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매탄동 임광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일억보다 십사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황골마을주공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구억보다 십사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통동 신나무실 극동 풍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육억보다 십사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위동 광교파크자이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이억보다 십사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이위동 광교파크자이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이억보다 십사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망포동 영통 에스케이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사억보다 십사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